자, 안녕하세요. 열심히들 푸는 거 표정들이 좋네요. 7, 8월보다는 잘한 것 같은데 이제 9, 10월 됐고요. 아직 공식 일정상 한 3개월 정도 남았으니까 잘 마무리해야 될 것이고, 어찌됐건 제가 강조하는 것은 뭐 한결같죠. 1월부터 지금까지 읽고 써보는 거를 게을리해서는 절대 임용에 답이 없다. 무조건 읽고 써보는 게 포인트인데 대개 읽고 정리만 하더라. 많이 이것도 그거 필요하긴 한데 반드시 이렇게 읽고 써보는 이것도 규칙적으로, 그쵸? 이게 강제성이 부여가 돼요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인강생이던 뭐 우리 직강생분들이건 이게 강제성을 부여해서라도 이렇게 꾸준하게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눈에 보이진 않지만 조금씩 이제 이게 와요. 오다가 결국에 시험날 잘해야 되는 거잖아요. 지금 뭐 잘 나오면 더 좋지만 어찌됐건 시험날 탁 그분이 와야 되는 거란 말이야. 언어는 그래요. 언어는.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눈이 막 다 보인다던가, 이거 뭐지? 너무 쉬운 거 아니야? 이런 식으로 자꾸 해봐야 되거든요. 그런 입장에서 이 최근 시험 또 내년도부터 이제 시험 유형도 바뀌다 보니까 더 이제 읽고 이렇게 써보고 이게 계속 강조되는 계속 그 분위기예요. 단순하게 전공 암기하고 요행컨대 뭐 여기에서 나온다 안 나온다 이런 그런 그 현혹하는 그런 그 생각들, 그런 것들은 아예 버려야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여러분 주변에 보세요. 이렇게 많은 분들이, 저는 올해 종합반이 아니잖아요. 그쵸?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속 연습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이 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. 혹시나 제 강의를 처음 오늘 와서 뭐 안 들어봤다가 뭐 사람이 있을까? 뭐 이런 마음으로 온대요. 뭐 하도 뭐 이상한 소리들이 많대. 다 유언비어들 막 많이 퍼뜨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
와서 보면 이게 뭐야? 다 이런 느낌이라고 7, 8월 달에도 제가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, 오늘 일단은 원활한 해설 강의를 하기 위해서 중복된 설명은 안 하려고 해요. 왜냐면 계속 쭉 1년 1월부터 따라오신 분, 또 7월부터 5월부터 3월부터 계속 쭉쭉쭉쭉 오신 분들이 대부분이라서 원활한 그 해설 강의 내용을 위해서 일단 진짜 손 좀 한번 들어주세요. 제 강의를 오늘 처음 듣는다. 인강도 안 들어봤고 처음 들어본다. 두 분 계십니다. 두 분. 당황하지 않도록 자, 잘 따라와야 돼. 그리고 주변 사람들한테 이렇게 물어보면 돼요. 주변 사람들한테 뭐 어떻게 어떻게 이런 것들, 내가 쓰는 용어들이 있거든요. 뭐 갑자기 뭐 TS다, CS다 이래버리면 이게 뭐지? 이래버리니까 두 분밖에 안 계시구나. 직강으로는 처음 와봤다. 직강으로는. 그 다음에 다음 7, 8월 강의 안 들었다. 7, 8월 강의 안 들었다. 한 세네 분, 네다섯 분 빼고는 다 지금 같이 온 거기 때문에 혹시나 이분들 제가 이렇게 어렵다, 멀다고 생각하지 말고 언제든지는 아니고 금요일 날에 필요하면 와서 물어보세요. 항상 수험자들의 이야기도 좋지만 정확하게 여기서 오래 제가 강의한 사람한테 얘기를 듣는 게 가장 확실한 거니까 그렇게 됐으니까, 그러면 거의 뭐 대부분 저랑 같이 7, 8월부터 쭉 오셨다 생각이 드니까 오늘 1회 난이도는 제너럴하게 냈어요. 자신감 좀 주려고 점점 어렵게 내겠습니다. 2회서부터는 점점 어렵게 낼 테니까 각오하시길 바라겠고요.